제가 만 19인치로 한다고 하면 한 어느 정도까지 됩니까?
잘해드릴게요.
정확한 가격을 말해줘야지 내가 할지 안 할지.
네.
휠, 타이어 다 해서
20인치로 바꾸면 어떻게 모양이 바뀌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다가. 네, 안녕하세요. 카발리기의 명 MC 개그맨 양상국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정비 하는 데 같기도 하고 한데, 여기가 이제 타이어 전문점인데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거를 저희가 많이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 중에서 요즘에 젊으신 분들이 특히 휠부터 시작해서 타이어, 뭐 이제 인치도 막 up하고 막 이런 게 많이 있는데, 그게 사실 과연 어디까지가 적정 범위고 이렇게 했을 때 뭐 차에 문제는 없는지, 그거를 여러분들께 오늘 정말 정확한 정보, 팩트를 한번 전달해 드리려고 오늘 제가 이 타이어 가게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장님을 만나 뵙고 중형차에 22인치 되냐 안 되냐, 사실 22인치는 아무도 안 하죠. 보통 한 20인치까지는 가는데 이게 되냐 안 되냐, 그리고 차에 무리가 안 가냐, 뭐 이런 거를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서 사장님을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일단 뭐 저도 사장님을 처음 뵙긴 한데 우리 시청자들한테 예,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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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안산에서 타이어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는 남궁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오늘 여기를 찾아온 이유는, 저도 어릴 때는 뭐 약간 관심이 있었는데 타이어랑 그 우리 휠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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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사실 규정이 있잖아요. 보통 차들 놓을 때 여기는 몇 인치가 맞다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 이상 이제 인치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네.
다 말하는 대로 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뭐 이거는 뭐 안 되는 건데 억지로 하는 건지, 그리고 만약에 인치업을 했을 때 결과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뭐 우리가 보통 승용차에 18인치가 보통 끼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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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그럼 뭐 19인치까지는 저는 이해가 돼요.
네.
그럼 20인치를 껴도 돼요, 안 돼요?
안 끼우시는 게 좋죠. 예, 무리하게 끼우시면 안 되죠.
20인치는 안 된다.
네.
근데 보통 이제 20인치를 끼면 이제 체감상에는 좀 이제 downforce 낸 느낌도 약간 있고 맞잖아요, 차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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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20인치를 끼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럼 차에 뭐 어떤 무리가 가죠, 그게 20인치를 하면?
네. 일단 승차감이 많이 떨어질 테고요.
승차감이 떨어지고.
연비도 많이 떨어질 테고. 예.
고유가 시대 연비. 예.
예, 적당한 인치업은 괜찮은데 무리한 인치업은 하시면 안 좋아요.
예. 그러면 만약에 승용 기준에서는 어디까지가 적정 범위예요?
예. 네. 중형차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18인치가 적정하고요.
18인치, 19인치도 오바다.
중형차 기준으로 봤을 땐 그래요. 예.
중형차, 뭐.
예, 대형차는 20인치까지도 가능하죠. 대형차 였을 때.
그러면 만약에 인치를 16인치로 내리면 어떻게 돼요?
네. 16인치요. 근데 차가 보기가 안 좋아지겠죠.
예.
차가 값어치가 떨어지겠죠.
차가 값어치가 떨어지는구나.
예.
아니, 그리고 그 예를 들어 18인치에 그 타이어도 우리가 사실 또 이게 그 다 다르잖아요.
네. 네.
되게 얇은 타이어를 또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그게 또 약간 또 멋으로 보주고 그런 거는 어때요?
네. 네.
예.
그런 거 끼우시면 안 되죠.
안 돼요?
예.
그럼 끼고 다니는 사람들은 뭐예요?
모양 때문에 끼우시겠죠. 보기 좋으라고.
아, 모양 때문에.
예.
아, 보기 좋으라고?
네. 위험해요, 그거.
위험하다.
예. 휠이 깨져서 금이 가서 종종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근데 그게 하나가 금이 가면 하나만 바꿀 수는 없고 네 개를 다 바꾸든지 순정으로 바꿔야 되는지 그러기 때문에 돈도 오히려 더 나중에 더 많이 들어가시고
그럼 결국은 그냥 순정 사는 돈까지는 아니고 그냥 그 돈이 드는 거네요?
결국에는 순정으로 다시 돌아가세요. 그런 분들이 하나가 깨져가지고 오면 하나만 끼울 수가 없으니까 결국엔 순정으로 네 개를 다 바꿔가세요.
아, 네, 네. 그럼 사장님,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우리 보통 중형차 쏘나타 기준으로 인치업을 만약에 했을 때 비용은 한 어느 정도 발생을 하죠?
네. 네. 쏘나타가 기본형은 15인치부터 껴서 나오는데, 예, 15인치, 16인치 휠을 버리고 예를 들어서 18인치, 19인치를 끼신다.
아, 생각보다 작네. 예. 예.
그러면 19인치는 좀 오버니까 못 끼시고 18인치까지는 끼실 수 있는데 쏘나타에 18인치를 사시려면 순정 중고를 사시려고 해도 한 40만 원, 50만 원 할 테고, 예.
예. 네. 네 개? 네 개에 40, 50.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그렇게 하면은 비용이 한 거의 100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
타이어도 또 새 걸로 해야 될 거잖아. 예. 100만 원. 그것도 싸게 잡은 거네요.
예, 예.
타이어 좀 싼 거 썼을 때. 예, 예,
네네네. 그다음에 휠을 좀 비싼 걸 쓰려고 하면 아까 얘기하신 중국산 저가 모델은 뭐 십몇만 원짜리 휠들도 있는데 좋은 휠을 하시려고 하면 이게 가격이 막 하나에 뭐 50만 원, 100만 원 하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예. 아하. 그러면 그냥 정리를 하면 그거예요. 스타트가 100이고 끝은 없다.
네.
그러면 이제 뭐 최소한 100 정도인데 제가 제네시스 G80을 탑니다.
네. 네.
근데 그 G80 중에 가장 싼 휠이에요.
네.
18인치 기본 휠인데 제가 만 19인치로 휠이랑 이렇게 조금 뭐 한다고 하면 뭐 어느 정도까지 됩니까?
네. 네. 일단
사람을 너무 뻔히 쳐다봐. <laughs> 예.
<laughs> 잘해드릴게요.
그런 말 최고 애매해요. 아니, 정확한 가격을 말해줘야지 내가 할지 안 할지.
네, 네.
예.
휠 타이어 다 통째로요?
아, 일단 아니 내가 뭐 그저 돌라 가격을 물어보는 거예요.
네. 네.
예, 상담, 고객 상담. 하지만 그 고객이 연예인이다 정도인 거지 뭐 다른 건 없죠.
100만 원이요. 100만 원이요. 100만 원이요.
예? 휠, 타이어 다 해서 100만 원이요?
다 해서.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연예인이 돼서 오시면 100만 원.
8인치에서 20인치로 바꾸면 어떻게 모양이 바뀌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20인치로 뜰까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근데 나 이거 할 줄 알아. 이게 일반인들은 토크렌치도 모를 거야.
네.
이것도 이제 리프트도 올라갔다가 이게 바로 탁 스톱하면 안 돼, 맞죠?
네.
예. 참, 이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하고. 전문가 같나? 어이구, 무겁다. 어휴, 아유, 무겁네. 어휴, 와, 이 땅이 무겁다. 어휴, 구멍이 어딨노? 와, 이거 엄청 깊네요. 사장님, 이거 약간 이게 너무 깊어서 안 맞는 것 같은데? 자, 잘 보세요. 순서가 1, 2, 3, 4, 5로 꽂으면 안 돼. 배가 왔다 갔다 해야 돼. 네. 맞죠, 사장님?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일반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꼽지. 그리고 이게 아까 제가 말했던 이제 토크렌치죠.
네, 토크렌치요. 네.
네, 이게 토크렌치. 딱 압을 채고 여기에 딱 마지막 압까지 딱 맞춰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는 지금은 못해요. 올라가서 브레이크를 밟아줘야지, 아니면 차를 내려놓든지 해서 토크렌치를 마지막에 하는 거죠. 자, 지금 모습 그대로 보세요. 보다가, 자, 보세요. 자, 지금 모습을 보다가, 자, 이제 여기 들어갑니다. 자, 지금 모습 보이죠? 보다가, 자, 차가 다르죠? 근데 누가 봐도 이렇게 이뻐지는 거는 있지만, 오늘 뭐 대표님 말씀을 저도 듣고 하면서 느낀 결론은 어느 정도 차의 승차감과 뭐 안전성과 연비를 생각하면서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는 거죠. 맞죠?
예, 맞습니다.
예.
너무 무리한 인치업은 좋지 않고요.
예.
차에 맞는 적당한 사이즈를 골라서 하시는 게 차의 안전에도 도움이 되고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그러겠죠.
예. 예. 예.
무리한 인치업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우리 사장님하고 상담을 좀 하시고 정말 안전한 자동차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명 MC 카발리기 양상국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